안녕하세요. 내 입술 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입니다. 오늘 어버이날 다들 잘 보내셨나요? 저도 한 몇 년 만에 어버이날에 쉬어서 부모님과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. 오늘 제가 전달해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제가 도지코인을 일부 매도를 했어요. 보시면 도지코인 매도 2,500개가 됐고요. 879원 매도를 해서 한 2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었고, 일부 한 20만원 정도는 제가 출금을 해서 부모님 용돈에 보태서 용돈을 드렸습니다. 저도 이런 식으로 100만원 넘게 매도를 해본 적도 처음이고 이렇게 출금한 것도 거의 처음이라서 좀 감회가 새로워요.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좀 투자 그릇의 크기가 좀 커졌다라는 느낌을 좀 더 받아서 되게 기분이 좀 묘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도지코인은 원래 팔려고 판 건 아니고 아마 지금 가격이 다시 떨어졌지만 제 생각에는 더 오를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이거 제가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건 아니고 며칠 전에 제가 도지코인을 팔고 싶다라고 투자 <clears throat> 기록 영상 남긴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 정도면 팔았어도 됐겠다 싶은 가격에 매도를 걸어놨어요. 사실 저는 이거를 제가 취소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취소를 안 했더라고요. 그래서 저 모르고 있다가 이제 저녁에 어플을 키니까 매도가 되어 있어가지고 매도가 됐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좀 종종 이제 매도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방법이 정답은 아닌데 저는 이런 식으로 제가 생각했던 가격에서 매도를 걸어놓고 그냥 기다리면 알아서 매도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2018년 초에 제가 물렸던 파워렛저인데요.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제가 1,500원에 걸어놨어요. 그냥 가만히 냅둘 거고 알아서 올라가면은 매도가 알아서 되겠죠. 그리고 더 높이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전량 매도 하지는 않고 약간 분할 매도해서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뭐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본전 회수를 하게 된다면 뭐 나머지는 그냥 진짜 제 그리고 여러분들의 투자 그릇 크기만큼 얻으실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런 식으로 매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도지코인 얼마까지 올라갈까요? 제가 뭐 너무 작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뭐 이 퍼센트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기는 한데, 그래도 저는 한번 플레어 네트워크에서 <clears throat> 실사용이 될 때, 그리고 혹시라도 도지코인이 테슬라 구입에 사용이 된다면 어떻게 가격이 올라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시길 빌며 항상 건강하시고 성공적인 투자하세요. 네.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내 입술따뜻한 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